자, 이어서 예제 4번도 할게요. 예제 4번 봅시다. 근호가 포함되어 있는 식인데 얘들아, 곱하기랑 나누기를 먼저 하고, 그쵸? 그 다음이 더하기 빼기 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제일 중요한 게 괄호죠. 그쵸? 이 순서대로 나가야 되는 건 알고 있죠? 그럼 봅시다. 여기 곱하기 있고 빼기 있고 나누기 있고, 그럼 이 빼기 얘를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되고 곱하기와 나누기를 먼저 해야겠죠. 자, 그럼 곱하기 4 곱하기 루트 2는 얼마? 4 루트 2 이렇게밖에 정리가 안 되네요. 그쵸? 그다음 빼기는 그대로 쓰고 나누기를 하려면 아, 역수로 가면 되겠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정리를 하려고 했어. 빼기 더하기를 할 때는 누굴 찾아야 돼요? 그치, 나의 동지를 찾아봅시다. 근데 여기 루트 2가 있는데 분모에 이런 게 루트 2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분모의 뭐를? 유리화, 유리수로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유리수가 될까요? 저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2씩을 곱하면 분모가 유리수로 바뀌죠. 그래서 분자는 이렇게 되죠. 그러면 드디어 동지를 찾았습니다. 그럼 동지는 여기 있으시오. 앞에 있는 애들끼리 정리를 해봅시다. 앞에 4 빼기 2분의 5죠. 4는 2분의 8이네요. 그러면 정리하니까 2분의 3 됐고 루트 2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죠. 자, 봅시다. 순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볼게요. 스텝 1, 괄호를 먼저 풉니다. 항상 괄호 먼저 푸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럼 그 다음에는 루트 8, 루트 27 이런 것들 다 인수로 일단 좀 쪼개봐야 우리가 계산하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제곱을 꺼낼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꺼내보는 거예요. 괄호를 한 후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더하기 빼기를 풀 거잖아요. 근데 그거 하기 전에 혹시 분모가 무리수면 분모의 유리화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충분히 계산할 수 있는 더하기 빼기 등을 계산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순서를 외우란 얘기는 아니고 문제를 딱 받았을 때 일단 괄호가 있으면 항상 원래 괄호는 먼저 푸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팁인 거예요, 팁. 이렇게 동을 찾으려면 항상 먼저 괄호란다. 근호 안에 있는 숫자들은 뺄 수 있는 한 항상 많이 빼놓고 시작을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더하기 빼기를 하기 전에 분모가 무리수인 경우, 지금 봅시다. 이런 경우 분모가 무리수인 경우는 못 푸니까 더하기 빼기 할 때 그래서 분모의 유리화가 중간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문제를 한 개만 더 해봅시다. 자, 지금 여기 써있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먼저 풀려고 했더니 괄호 있죠, 괄호. 괄호는 항상 먼저 풀으란 뜻이니까 풀어보고요. 근데 앞에 있는 것도 계산할 수 있네. 근데 얘들아, 앞에 있는 거 계산하기 전에 우리가 분모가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분모에 무리수 있으면 유리화 할 수 있죠. 먼저 유리화를 해도 돼요. 유리화 하려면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5씩을 곱하는 거죠. 그럼 루트 5를 이 분자 통째에다 곱해야 되는 거죠. 분모는 5가 되고요. 분자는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하는 거니까 5 곱하기 루트 5라 5 루트 5. 그쵸? 빼기 여기 루트 안에 있는 숫자 같이 곱할 수 있으니까 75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다음 더하기, 자, 얘네를 계산하는 거예요. 분배 법칙이니까 5 곱하기 20은 100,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죠. 자, 얘들아, 이거 분자 있고 분자가 두 개 있고 분모가 하나 있으면 사랑해 이렇게 하트 그리면 되죠. 자, 사랑해 했으니까 5분의 5 루트 5 마이너스 5분의 루트 75 더하기 루트 100 빼기 루트 5. 선생님 이렇게 적는 거 지금 거슬리는 사람도 있을 거야. 왜냐면 루트 100이 10인 걸 빨리 고쳐주고 싶은 사람 있으니까. 알았어요. 빨리 고칠게요. 고치고 루트 5는 뭐 이미 깨끗하죠? 깔끔하게 쓰고요. 앞에 거 봅시다. 5랑 5랑 약분되니까 루트 5고요. 마이너스 75. 야, 이거 봐봐봐 얘들아. 이런 거 불편하다고 했죠. 꺼내봅시다. 75는 아까 위에서 어떻게 75가 나왔냐면 5 곱하기 15 해서 나왔죠. 15가 5 곱하기 3이잖아요. 그럼 이미 곱할 때 5가 두 개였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정리를 할 때 혹시 눈치가 빠른 친구는 5 두 개 곱하는 거 맞네? 그래서 5는 밖으로 빼고 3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안에 갇혀 있어라. 이렇게 여기를 바로 이렇게 썼어도 됐어요. 그러니까 얘를 바로 이렇게 썼어도 됐었겠죠. 그러니까 결국 얘는 5루트 3이니까 약분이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래서 루트 3 이렇게 되네. 자, 그럼 동지들끼리 모아봅시다. 동지 여기 있다. 동지 여기 있어요. 그럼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는 앞에 1이 숨어 있는 거니까 1 빼기 1이 돼서 두 개가 없어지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3은 동지가 없으니까 그대로 쓰고 플러스 10도 동지 없으니까 그대로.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옵니다. 이런 거를 이제 수업 시간에 문제를 좀 많이 만들어보고 연습도 해봅시다. 한 개만 더 풀어볼게요. 자, 얘들아, 5랑 3이랑 누가 커요? 5가 크죠? 루트 2랑 루트 6이랑 누가 커요? 얘가 크죠? 그쵸? 그러면 루트 6 플러스 1이랑 3은 누가 커요? 모르겠죠. 근데 너희들이 이런 건 알았죠? 루트 6이 대략 얼만지를 찾을 때 루트 4랑 루트 9 사이니까 2랑 3 사이라 얘가 2점 얼마 얼마 정도 된다. 그러면 2점 얼마 얼마 1을 더했으니까 3점 얼마 얼마, 그럼 얘가 더 크다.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도 있었어요.
그쵸? 근데 어떤 경우가 문제냐? 예를 들어 1 플러스 루트 3, 루트 2 플러스 루트 3 이런 게 있어. 루트 3도 1점 얼마 얼마, 얘도 1점 얼마 얼마, 얘도 1점 얼마 얼마 막 헷갈릴 수 있어요. 도대체 이걸 더해서 얼마 얼마를 했다가 넘어가는지 더해봤자 얼마 안 되는지 이런 게 헷갈려. 그래서 어떤 방법을 볼 거냐면 얘들아 5 빼기 3은 어때요? 0보다 크죠. 2니까. 루트 6 빼기 루트 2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니까 0보다 크죠. 그러면 얘를 가지고 3을 이쪽으로 보내면 이 얘기를 할 수 있죠. 루트 2를 이쪽으로 보냈다는 거는 여기 닫혀있는 쪽이 루트 2 쪽. 같은 말 맞죠? 그래서 a 빼기 b가 0보다 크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이쪽으로 보내니까 야, 얘가 더 크구나. A 빼기 b를 했는데 0보다 작아요. 그러면 아, b가 더 크구나. A 빼기 b를 했더니 0이 됐어요. 그러면 아, a랑 b랑 똑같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자, 이걸 한번 교과서에 있는 걸로 정리를 해봅시다. A, B가 실수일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실제 있는 수, 실수일 때 이렇게 크면 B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러면 이렇게, 이러면 이렇게 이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가 더 큰지 같은지 작은지 이런 걸 알려면 두 차이가 0보다 큰지 같은지 작은지 두 개의 차이로 비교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제로 한번 가봅시다. 자, 아까 앞에 선생님이 한 거예요. 1번은 루트 6 플러스 1이랑 3이 궁금하면 여기에서 3을 빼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루트 6 마이너스 2죠. 얘가 0보다 큰지 작은지는 얘도 루트 안에다 넣으면 이렇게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니까 0보다 크죠? 그쵸? 그렇단 얘기는 이쪽 수가 0보다 크단 얘기는 얘를 1로 보내면 루트 6 플러스 1이 0, 3보다 미안, 3보다 크단 얘기로 말해줄 수 있죠. 네모에서 세모를 뺀 게 0보다 크단 얘기는 세모를 이쪽으로 보냈을 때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대소 비교를 이렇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2번도 볼게요. 지금 요 놈과 요 놈의 차이를 알아내야 되죠. 그러면 A 요거에서 통째로 쟤를 빼줘야 돼요. 그쵸? 이렇게 빼줘야 되죠. 그러면 1 플러스 루트 3. 자, 분배 법칙 슉슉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두 개는 없어지네요. 그러면 1은 루트 1. 자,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뺐으면 음수죠. 자, 정리 다시. 네모에서 세모를 뺀 게 0보다 작단 얘기는 네모 빼기 세모가 0보다 작단 얘기는 네모가 세모보다 작단 얘기죠. 이거를 일로 슉 보내면 되니까. 뭐 다시 더하기 이렇게 한다는 얘기로 봐도 되니까. 그쵸? 그래서 아, 이쪽이 더 크구나. 이쪽이 더 크구나. 이쪽이 더 크구나. 이렇게 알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무리수가 막 섞여 있는 이런 것도 누가 더 큰지를 알아낼 수 있어요.
우리 이제 거의 진도 다 나갔네요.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리한 다음에 게임 해봅시다. 아주 아주 많이 고생했어요.